오늘 새벽기도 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오백오십이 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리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저는 어제 주일 낮예배 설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기도에 힘써야 한다는 작은 주제가 있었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에 힘쓴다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십니까? 예, 목사는 성도들이 기억을 잘해도 아주 어렵고요. 기억을 아주 못해도 상심이 됩니다. 뭐 목사님 몇 년 전에 썼던 예화인데요. 이러면 아주 머리 아파요. 예. <laughs> 자, 어쨌든 근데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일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우리가 기여하는 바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우리 예수님의 다스리심에 전적으로 순종함으로써 우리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좀 더 온전해지게 되겠지요. 어, 그런 점에서 이 잠언 성경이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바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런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 그게 잠언 말씀이니까.
아, 우리가 이 잠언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좀 더 성숙해지고 또 온전해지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계속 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고 또 그것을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몇 군데 중요한, 아, 제가 주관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건 참 의미가 있다 싶은 몇 가지 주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자, 제가 재판을 하는 사람입니다. 두 사람이 와서 저에게 재판을 받습니다. 근데 한 사람은 제가 잘 아는 사람이에요. 친한 사람입니다. 나하고 친하다고 해서 이 사람의 편을 들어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죠. 그거를 말해주는 것인데 저와 여러분들은 재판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죠? 근데 이런 경우는 많습니다. 예를 들면 두 사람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거나 아니면 회의 중에 두 의견이 팽팽하거나 할 때 내가 어느 쪽이든지 선택을 해야 되는, 아, 나는 이게 맞는 것 같다 라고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럴 때 두 팽팽한 의견을, 의견이 있을 때 이 의견을 낸 사람은 나하고 좀 더 친하고 이 사람은 그렇지 않을 때 이 사람 편을 들어줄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 거지. 아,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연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악인에게 네가 옳다. 이 악인은 틀림없이 자기하고 친한 사람입니다. 나하고 친한 사람인데 악을 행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범하는 악을 보지 못하고 네가 옳다라고 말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인 거지요. 누구와 내가 누구랑 가깝냐 친하냐 이런 것을 넘어서 어떤 것이 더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 어떤 것이 더 공동체에 유익을 줄 수 있는 것인가, 그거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우리에게는 필요하고, 그리고 예, 그것으로 우리가 어떤 갈등 관계 속에 있거나 혹은 회의 중에 있거나 할 때 더 나은 쪽을 선택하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하고 친한 사람의 말은 더 옳게 보이는, 들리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특별히 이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 리더의 자리에 있는 분들은 더더욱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분별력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길, 또 공동체를 유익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데, 부디 우리 교회에서는 뭐 수많은 결정들이 내려지게 될 겁니다. 당회에서부터 이제 교역자 워크샵 오늘 떠납니다만은 교역자 워크샵에서도 또 뭐 각 기관에 무슨 일을 하나 할 때도 얼마나 많은 대화들 또 어, 안건들이 있겠습니까? 그럴 때 정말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쪽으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분별력과 안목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자, 여기 증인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제 내가 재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증인이 되었습니다. 자, 재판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두 사람이 있고 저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 A와 B가 있을 때 A는 저하고 가까운 사람이에요. 근데 B는 저하고 사이가 안 좋은 사람입니다. 애매한 상황에서 내가 어떤 증언을 하든지 내 증언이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 할 때 이 사이가 안 좋은 사람에게 불리한 쪽으로 증언을 하려는 유혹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것과 연관해서 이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나를 괴롭히고 또 힘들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에게 갚겠다, 그렇게 말하는 것도 옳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내게 행한 대로 내가 갚겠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괜찮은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구약의 율법에 뭐 이런 말씀들이 가끔 나와요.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눈은 눈으로. 그런 말씀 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거를 동해복수법이라고 그럽니다. 같을 동자를 쓰고 뭐 해를 입힌다, 해를 받았다 할 때 해자를 쓰고, 어떤 해를 받았으면 똑같이 갚아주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손은 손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인데, 이게 굉장히 진일보한 법이었습니다. 한 번은 저희 집 사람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지, 뭐 뜻은 알겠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지.
사실은 이 동해복수법의 가장 근본적인 원리는 과도하게 복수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대 맞았는데 두 대, 세 대 때리지 말라는 거죠. 한 대 맞았으면 한 대만 때려야지. 한 대 맞았다고 해서 그보다 훨씬 더 많이 때리는 것은 그거는 옳지 않다. 이거는 성경에 나오는, 성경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함무라비 법전에도 나오는 말입니다. 자, 여기 이십구 절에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이 갚겠다. 동해복수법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정도도 괜찮은 법인데, 그죠? 괜찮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내가 힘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에게 악을 행했을 때 나도 갚아주고 싶어요. 더 많이 갚아주고 싶어요. 그러나 그 정도 선까지만 하라라는 것도 괜찮은 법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도 하지 말아라. 품어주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지. 물론 한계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에게 법적인 어떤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것도 필요는 하겠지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동기는 품어주고 용서해주는 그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쉽겠습니까? 안 쉽습니다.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주님의 마음 늘 품고 살아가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당한 대로 혹은 당한 만큼 갚아주려는 이 마음조차도 우리 주님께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면서 품어주고 또, 어, 그 관용을 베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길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구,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묶어서 이야기하면 나하고 사이가 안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거짓 증언은 하지 말아라. 나에게 아무리 해를 끼쳐도 똑같이 갚겠다 말하지 말아라. 예, 그런 말씀이니까 지혜 있는 사람의 처신, 특별히 악한 이웃, 나하고 사이가 안 좋은 이웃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생각하고 잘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 절부터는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삼십 절 보시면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자, 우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경은, 특별히 잠언 성경은 게으름을 굉장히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 이렇게 놓은 것을 보면 게으른 사람과 지혜 없는 사람은 같이 여겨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게으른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시작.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지금 딱 제 마음입니다. <laughs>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뭐 그런 말들이 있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게으름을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부지런해야 돼요. 여러분, 게으름 가고 쉬는 거는 다른 겁니다. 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게으름과 쉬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육적인 게으름뿐만 아니라 영적인 게으름은 더더욱 무섭다는 것입니다. 고대로부터 우리 기독교 사상가들은 칠죄종이라 해서 모든 죄악들의 뿌리가 되는 일곱 가지 죄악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칠죄종 중에 게으름이 들어갑니다. 나태. 근데 그 나태가 영적인 게으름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영적으로 게으르면 죄를 범하게 되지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처음 본 것이 게으를 때였습니다. 군사들은 전쟁터에 나갔는데 자기는 늦잠, 낮잠 실컷 자고 그리고 저녁 무렵에 한가하게 일어나가지고 어, 이 왕궁 그 높은 곳에 올라가서 봤을 때 목욕하는 여인을 본 것이 아니겠습니까? 게으름이 모든 죄악의 뿌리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살이에도 열심을 내셔야 되지요. 또 영적인 일에도 열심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게으르다 책망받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열심히 세상에서 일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네 번째를 말하기 전에 한번 물어봅시다. 눈치를 본다라는 것은 좋은 뜻입니까? 안 좋은 뜻입니까? 안 좋은 뜻입니까? 예. 좋은 뜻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눈치를 본다, 이게 별로 안 좋은 뜻 같은데 좋은 뜻도 있습니다. 아, 우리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가보니 가시덤불이 퍼져 있고 지면은 풀로 덮였고 돌담은 무너져 있는데 아무 조처도 안 취하고 그거를 보고 내가 훈계를 받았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 그런 말씀 굉장히 자주 하셨습니다. 네 살짜리 애한테도 배울 게 있다. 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 네 살짜리 애한테도 배울 게 있어요. 선악이 너의 스승이다. 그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선악, 좋은 것과 나쁜 것 모두 나의 스승이 될 수 있는 거죠. 좋은 거는 보고 배워서 나의 스승이 되는 것이고, 악은 나는 저렇게 안 해야 된다 라는 측면에서 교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그런 말씀을 늘 들으며 살아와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저희 집사람과 더불어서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뭘 하는지를 잘 봐라. 주위에 사는 네 친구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배울 게 있고, 학교 생활이나 교회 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배울 게 얼마나 많은데 주위를 좀 잘 돌아봐라. 그렇게 종종 가르쳤습니다. 아, 저는 지금 눈치라는 것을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냥 늘 my way, 뭐 이쪽도 보지도 않고 저쪽도 보지도 않고, 성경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가는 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말하는데 눈치가 없었는데 그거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중심을 가지고 걸어가라는 것인데, 우리가 주위를 돌아보면 배울 게 참 많습니다. 제 주위에만 하더라도 참 사람이 착하고 너무 좋은데 눈치가 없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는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뭐 아무 문제 없어요. 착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눈치가 없어요. 어, 어떤 그 중에 한 분인데, 예, 제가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한 젊은 부부가 애를 이제 안고 왔어요. 신생아를 데리고 온 겁니다. 그분이 딱 보더니 아, 와 이리 생겼노? 이렇게 <laughs> 좋아하겠습니까? 그런, 그런 경우죠. 악의 없이 그냥 툭 던지는 말인데 그런 말들이 얼마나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눈치가 없는 것입니다. 아, 눈치는 상당히 부정적으로도 쓰일 수 있는 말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위를 잘 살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 게으른 사람의 밭을 지나면서 아, 나는 게으르지 말아야 되겠다. 또 교만해서 욕 듣는 사람을 보면서는 아, 나는 교만하지 말아야 되겠다. 굉장히 말을, 죄송합니다, 싸가지 없게 말하는 사람을 보면서 기분이 나쁘면 아, 나한테는 저런 말투가 있지는 않는가.
이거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제가 눈치라고 말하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사람들을 통해서 보고 배울 수 있는, 상황을 보고 보고 배울 수 있는 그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뭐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그럴 만한 나이가 지났습니다만은 사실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가르쳐서 그래서 그 아이들이 어디에서든지 모나지 않고 원만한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데, 뭐 지금, 지금도 우리가 조금 노력하면 가능은 하겠지요. 부디 주위를 잘 살피시고 많은 사람들을 통해 배울 게 많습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을 통해서도 배울 게 많습니다. 우리가 잘 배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월요일 새벽에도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믿음 주셔서 우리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랍고 원하옵기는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이 잠언 말씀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힘쓰고 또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때에 나와 친한 사람의 편만 늘 드는 어리석은 모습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여, 하나님의 뜻, 공동체의 유익, 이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해코지를 당하곤 합니다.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또 여러모로 갚아줄 생각도 하게 되지만, 그러나 주님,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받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너그럽고 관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만 그 사람에게든 나에게든 어떤 것이 더 유익한 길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현실 세계 속에서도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살게 하시고, 영적으로도 나태하지 아니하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위를 잘 돌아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삶 속에서 보고 배워야 할 것이 참 많이 있을 겁니다. 좋은 모습을 가진 분에게는 좋은 것을 배우게 하시고, 마음을 부담스럽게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는 나에게는 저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를 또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균형 잡힌 인격을 가진 사람들로 잘 성장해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는 더더욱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너무 자기만 아는 이 어려운 세대 속에 주위를 잘 살피면서 아름답게 좋은 인격을 갖춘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에 복을 주시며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해결되지 않고 있는 문제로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이 더러 계실 겁니다. 질병으로 시달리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반드시 고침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인 문제, 생업과 또 직장에 관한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도 있을 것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이 돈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금 곳곳에서 경기가 정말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의 가정살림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자본을 이, 이 가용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추석 명절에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는 가족들 간의 갈등이 없도록 도와주옵시고 화목하게 또 행복하게 명절을 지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많은 분들이 오가게 될 것인데 사소한 어려움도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사 문제를 비롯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 간의 갈등 관계가 생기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의 모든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속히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우리 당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당회가 성도들이 믿고 따라올 수 있는 선한 방향을 늘 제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이 교회 분립 개척에 대한 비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그로 인한 물가 폭등 등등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 가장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외국에 있다 보면 조국의 명절이 다가올 때 특별히 더 서글픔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고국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주의 명을 따라 선교지로, 선교지로 나아가신 우리 선교사님들 주께서 안보하여 주옵시고 주님이여, 선교의 열매도 풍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조국의 평화로운 통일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이 땅에도 북한의 고향을 두고 온 실향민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이 한 분 두 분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가운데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정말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그분들도 또한 한 분 두 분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더 늦어지기 전에 이 땅이 평화롭게 통일이 되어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자유롭게 찬양하는 그날이 오게 하시고 고향 땅도 마음껏 드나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큰 지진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모로코와 큰 홍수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리비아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스스로의 복구 능력을 넘었을 만큼 큰 피해를 보았사오니 전 세계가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들이 그 나라들을 돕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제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교역자 워크샵도 갖게 되는데 내년도 목회 계획 잘 수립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